제왕절개 출산택일은 한 개인의 운명을 좌우하는 중요한 문제가 되므로 역학을 깊이 연구하지 않고 택일을 잡는다는 것은 개인의 불행을 초래할 수도 있으니 심사숙고해야 합니다. 출산택일을 해준 사례를 보면 부모 사주에 귀한 자식을 둘 팔자가 아니면 비록 좋은 날짜를 택일했다 하더라도 산모 개인의 건강상태에 이상이 생겨 택일한 날 수술을 못하고 날짜를 갑자기 당겨서 수술을 한다거나 또는 병원 의료진의 갑작스러운 상황 변화로 택일한 날짜와 시간에 제대로 수술을 못한 예를 볼 수도 있었으며 이것도 하늘의 뜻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. 그러나 최선의 노력을 경주하여 이왕 수술을 해서 출산을 해야 할 경우에는 좋은 날짜와 시간을 정하여 수술을 하도록 정성을 들여서 택일을 한다면 지성이면 감천이듯 대부분 지정한 날짜와 시간에 출산을 할 수 있으니 이것도 자연분만과 똑같은 논리로 적용하여 사주를 해석하면 됩니다.